오늘도 복된 아침 하나님께 예배하는 귀한 주님의 날 아침입니다. 오늘도 이 아침을 주님의 말씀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묵상한 말씀은 출애굽기 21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오늘 같이 묵상하실 말씀은 출애굽기 21장 1절에서 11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네가 백성 앞에 세울 법규는 이러하니라. 네가 히브리 종을 사면 그는 6해 동안 섬길 것이요 일곱째 해에는 몸값을 물지 말고 나가 자유인이 될 것이며, 만일 그가 단신으로 왔으면 단신으로 나갈 것이요 장가 들었으면 그의 아내도 그와 함께 나가려니와, 만일 상전이 그에게 아내를 주어 그의 아내가 아들이나 딸을 낳았으면 그의 아내와 그의 자식들은 상전에게 속할 것이요 그는 단신으로 나아갈 것이로되, 만일 종이 분명히 말하기를 내가 상전과 내 처자를 사랑하니 나가서 자유인이 되지 않겠노라 하면 상전이 그를 데리고 재판장에게로 갈 것이요 또 그를 문이나 문설주 앞으로 데리고 와서 그것에다가 송곳으로 그의 귀를 뚫을 것이라. 그는 종신토록 그 상전을 섬기리라. 사람이 자기의 딸을 여종으로 팔았으면 그는 남종같이 나오지 못할지며, 만일 상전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여 상관하지 아니하면 그를 속량하게 할 것이나, 상전이 그 여자를 속인 것이 되었으니 외국인에게는 팔지 못할 것이요, 만일 그를 자기 아들에게 주기로 하였으면 그를 딸같이 대우할 것이요, 만일 상전이 다른 여자에게 장가 들지라도 그 여자의 음식과 의복과 동침하는 것은 끊지 말 것이요, 그가 이 세 가지를 시행하지 아니하면 여자는 속전을 내지 않고 거저 나가게 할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혹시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신 일이 있나요? 사람과 침팬지의 차이가 1.6%뿐이다. 사람과 침팬지 1.6%의 차이뿐이 없다. 사실은 이 말은 김광희 교수란 분이 그의 책에서 쓴 내용입니다.
그는 그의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과 침팬지의 DNA는 98.4%가 같다. 또한 혈액이 붉은색을 만들고 산소를 운반하는 헤모글로빈이라는 단백질은 287개로 사람과 침팬지가 똑같다. 1.6%의 미미한 차이가 한쪽을 동물원 우리 속의 구경거리로 다른 한쪽을 구경꾼으로 만든 것이다. 김광희 교수가 그의 책에서 한 말입니다. 물론 김광희 교수가 이 사실을 믿는다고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도 동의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다른 동물들과 별 차이가 없는 존재였다가 어느 날 갑자기 유전자의 돌연변이로 특별한 능력을 얻게 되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처음부터 탁월했지요. 적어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믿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그의 형상대로 지으셨다는 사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인간에게는 탁월한 능력을 주셨고, 그래서 그가 지은 창조 세계를 잘 지키며 관리하도록 명령하셨던 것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실히 알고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가운데 있는 종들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은 자기 백성을 종으로 삼지 못하게 율법에서 규정하셨습니다. 그러나 어쩌다 보니 빚을 지거나 개인적인 어려움이 생겨서 남의 집에 종살이를 한 경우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어 종을 삼았다 하더라도 7년째가 되면 자유케 해줘야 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신명기에 보시면 그들을 내보낼 때도 후히 넉넉히 주어서 내보내라고 말씀하십니다. 뿐만입니까? 오늘 본문은 부부가 같이 종으로 들어왔다면 부부 모두를 자유롭게 해주어야 한다고 말씀했습니다. 만일 종이 평생을 주인과 같이 살고 싶다고 한다면 허락해 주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했습니다. 더욱이 주인이 여종과 관계를 했다면 함부로 내보내지 말고 가족같이 여기고 그를 돌볼 책임이 있다고도 얘기하셨습니다.
이 모든 말씀은 결국 근본적으로 사람을 종으로 삼으면 안 된다 하는 말씀이지요. 사람을 짐승처럼 물건처럼 취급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존재로서 그들도 존중해 줘야 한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사람에게 자유만큼 존귀한 것은 없다는 것을 이 본문은 강조하는 것이죠. 무엇보다도 그렇게 하는 것이 십계명의 정신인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구체적 실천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앞뒤 문맥을 놓고 보면 그것을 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신 대로 십계명은 출애굽기 20장 1절부터 17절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8절부터 십계명에 대한 해설을 했습니다. 그것을 신학적으로는 언약법전이라 부릅니다. 즉 십계명에 대한 세부 규칙을 설명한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해설의 첫 부분인 18절부터 마지막 절인 26절까지는 우상숭배에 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즉 1계명부터 4계명까지 하나님 사랑에 대한 계명이었는데 그 계명에 대한 구체적 설명을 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등장하는 십계명 해설 두 번째 내용이 오늘 읽으신 말씀인 21장 1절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즉 십계명의 두 번째 파트, 인간에 대한 말씀, 이웃사랑에 대한 계명의 설명이 있는 것이지요. 다시 말하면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를 설명한 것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을 읽다 보면 깜짝 놀랄 사실을 발견합니다. 그것은 이웃사랑에 대한 해설의 첫 이야기가 5계명인 부모 공경에 대한 이야기도 아니고 살인이나 간음이나 도적질이나 거짓 증거에 대한 말씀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엉뚱하게도 종에 대한 이야기부터 이야기를 하신 것입니다. 당연히 우리 생각에는 부모 공경이 먼저 나오고 살인이나 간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것이라고 기대했는데 그런 얘기는 등장하지 않고 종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이야기가 아닙니까? 놀라운 반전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말씀하신 걸까? 우린 도대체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가 하는 것이 궁금한 우리의 과제지요. 근데 그것은 이웃사랑에 대한 실천은 이웃에 대한 너의 생각을 바꾸는 일에서부터 시작해야 한다 하는 것을 강조하려 하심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 이웃을 어떤 경우에도 종으로 여기는 일은 없어야 한다. 어쩔 수 없이 종으로 삼았다 할지라도 가능하면 빨리 자유케 해주어라. 그들을 내보낼 때 넉넉하게 해주어서 내보내라. 혹시 내가 책임질 일을 했다면 너는 내보내지 말고 반드시 내 가족으로 여기고 함께 살아야 한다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었죠. 그렇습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인간관, 이것이 성경에서 강조하는 이웃사랑의 근본 정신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존재인 것 같이 그들도 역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존귀한 자임을 잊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웃사랑의 실천은 가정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것. 이웃사랑은 가정에 있는 이웃들에게 먼저 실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웃사랑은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것이죠. 오늘은 우리 가족 중에서 또는 우리와 함께 일하고 있는 사람에게 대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눠야 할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사랑을 베푸는 귀한 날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영광스러운 주님의 날이지요. 주님께 예배하는 날입니다. 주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 모두가 이웃들과 함께, 우리 지체들과 함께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복된 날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으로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이웃들을 어떤 마음으로 섬겨야 될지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할 때 우리 공동체의 이웃들, 우리의 지체들을 생각하며 함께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